살기 좋은 마을을 넘어 누구나 살고 싶은 마을. 도시인들이 꿈꾸는 자연과 여유로움의 마을. 이곳은 강원도 홍천군 남면 제곡리입니다. 제곡리는 예로부터 전통과 효가 깊은 마을입니다. 마을의 큰 유지가 되는 이소의 효 이야기를 바탕으로 매년 설 명절 때면 합동 도배식을 실시하고 정월 대보름에는 마을 주민 화합 척사대회 및 달맞이 행사를 진행하는 등 옛것을 지키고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르신들을 위한 노인 운동기구, 안전보행로, 시원한 강가로 앞이 탁 트인 그늘 쉼터 등의 복지시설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과 문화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귀농귀촌이 화제가 되고 있는 요즘, 제곡리는 귀농귀촌인들의 여유롭고 편안한 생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귀농귀촌 인구들의 여가 생활을 책임지는 난타 동아리와 건강 자전거 타기 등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개설은 물론 아름다운 마을 가꾸기, 안전한 마을 만들기 등의 마을 발전과 동시에 개인의 사생활을 지켜주며 십 년간 이백 퍼센트 가까이의 인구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평지를 이루는 제곡리는 사방이 울창한 산으로 둘러싸여 사계절 경관이 풍부하고 서쪽으로는 양덕 원천이 흘러 물이 깨끗한 마을입니다. 홍천 제곡리는 아름다운 자연을 그대로 보존하면서도 조양 아이씨 등 외부와의 접근성이 뛰어나 방문객들의 방문이 용이하기도 합니다. 또 세계적인 무용가 최승희 선생과 유명한 한문 선생 안상용 선생의 뿌리가 되는 마을로서 매년 팔월 팔일이면 물장구 춤축제 등 문화축제를 개최하여 문화마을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친 마음에 한 줄기 여유로움을 주는 마을. 자연 그대로의 자산을 품은 마을. 어르신의 지혜와 청년의 꿈, 사람 사는 향기가 있는 마을. 이곳은 홍천군 남면 제곡리입니다.